예, 저녁에 또 이렇게 제주도 도착해서 한림항 쪽으로 이제 택시 타고 가야 됩니다. 안 그래도 택시 아니면 렌트 타고 하시면 왔다 갔다 편할 겁니다. 안 그래도 가봅시다. 반갑습니다. 낚시형입니다. 제주 도착했으니까 저녁은 먹어야죠. 오늘 고기국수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꽃배기 시켰습니다. 아, 배부르게 잘 먹었습니다. 예, 안녕하십니까. 낚시형입니다. 오늘 또 안 그래도 제주 한림항에 오늘 서부호 타고 오늘 갑오징어 낚시 한번 또 출조 나갈 겁니다. 안 그래도 어제 저녁에 와가지고 푹 자고 나니까 조금 낫네요. 보니까 아침 일찍 또 낚시하게 됐습니다. 제주도 갑오징어 또 많이 나올 거라 또 예상됩니다. 안 그래도 재미나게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어제 조금 이틀 연속으로 타신 분들 계시노니까 확실히 잡아놨는 거 이렇게 보관해 주시네 보니까요. 네, 오늘 사용한 로드는 또 채프로 제주 로드 오늘 또 사용해 볼 거고요. 아침 오늘 여섯 시 반에 출항하는 서부호 타고 오늘 또 심해 갑오징어 한번 또 나가보도록 합니다. 예, 오늘도 쓰는 봉돌은 럭키스톤 한 봉만 가져오면은 삼십 호, 사십 호, 오십 호까지 변경 가능한 자석 봉돌이라 가지고 한 봉만 들고 오면 됩니다. 그렇게 많이 무겁게 안 들고 다녀도 되니까 되게 편합니다. 오늘 사용하는 에기는 또 지비 국보에 나오는 얼라이브 네온 삼봉 에기 또 사용할 거고요. 그래도 이날 한림항에서 출항해서 나왔는데 어, 파고가 장난 아니었습니다. 파고가 거의 일 점 삼사 정도 나오는 파고인데 제주도 날씨에 비해서 파고가 좀 비교적 높더라고 보니깐요. 그래도 불굴의 의지로 이 갑오징어 낚시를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파도는 일단은 접더라도 고기가 나와주니까 그래도 재밌었습니다. 아침부터 이렇게 첫수 한 마리 했습니다. 안 그래도. 나중에 영상 보시면 파고가 얼마나 높은지 한번 실감하실 겁니다.
처음에는 파고가 그래도 배 위로 바닷물이 안 넘치겠지 하고 생각했었는데 낚시하다 보니까 갑자기 물이 앞으로 해서 넘어오더라고요. 아, 큰일 날 뻔했습니다. 근데 고기 잡는 랜딩 그 순간만큼은 놓치지 않으려고 애를 썼었죠. 이제 파도가 넘어오는 장면 보실 겁니다. 와, 정말 짜릿했습니다. <laughs> 다행히 휴대폰이 방수라서 이 물이 넘어왔어도 잘 말리니까 또 쓸만했습니다. 안 그래도 또 그 와중에도 또 갑오징어 또 한수 했습니다. 야, 참 이 갑오징어 뭐라, 뭐라는지 모르겠지만은 아, 진짜 이 짜릿한 손맛 때문에 위험을 감수하더라도 이렇게 낚시를 한다는 그 자체가 즐겁기도 하고 흥분도 되고 참 힘든 낚시하고 왔죠. 꼭 제주도 낚시 가시면은 방수복 꼭 입고 가십시오. 물에 홀빡 젖어서 이렇게 낚시하다 보면은 그래도 자연스럽게 또 해풍이 부니까 또 말려지더라고 보니까요. 속은 젖지 않았거든요. 또 그래도 갑오징어 낚시 생각보다 중독이 심한 낚시입니다. 날씨가 이렇게 험한데도 낚시를 한다는 그 자체가 참 대단한 거죠. 일반 사람이 보기에는 이런 날씨에 무슨 낚시를 할 수 있어 이 정도인데, 그래도 갑오징어 나갈 수 있는 그 마음 가지고 제주도 왔기 때문에 그렇다고 또 그냥 갈 수는 없고 열심히 또 낚시를 해봐야죠. 이렇게 또 한수 또 올라왔습니다. 안 그래도 이 맛 때문에 낚시하는 거 아닙니까? 이날 또 안 좋은 점이 뭐냐면 너울이 너무 시, 심하다 보면은 고기 랜딩에서 올릴 때 간혹 가다가 이 너울로 인해서 고기가 빠지는 경우가 있습니다. 거의 다 올라와서 큰 놈 하나 놓치긴 놓쳤는데 다리 하나 걸리고 있으면 무조건 선장님 불러야 되지만은 너울이 이렇게 심한 날에는 고기가 그냥 자연스럽게 이 물결이 갑자기 칠 때 그리고 빠질 때 고기가 빠지는 경우가 있거든요. 같이 다 들어 올려서 이렇게 놓치는 경우도 간혹 있습니다. 안 그래도 아, 아깝긴 아깝지만은 어떡하겠습니까? 날씨가 이런데. <laughs> 갑오징어 입질 자체가 이렇게 무게감이 먼저 옵니다. 이런 식으로 쭉 당겨가면서, 그리고 챔질 해가지고 이렇게 올리면은 되는 낚시인데 간편하게 이렇게 낚시합니다. 로드 자체의 어떤 입질도 잘 보일 뿐만 아니라 이렇게 로드의 무게감을 바로 느낄 수 있는 낚싯대는 이 체프로 로드가 최고인 것 같습니다. 안 그래도 솔직히 얘기하자면 제가 이 로드를 사용하고 난 후부터 마리수를 좀 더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. 정말로 그렇습니다. 이게 제가 없는 말 지내는 거 아니기 때문에 저도 여러 낚싯대를 써봤긴 써봤는데 확실히 감도 좋은 낚싯대는 맞습니다. 이게 로드 자체가. 낚시를 제가 뭐 엄청 잘하는 그런 사람은 아니지만 낚시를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또 즐기다 보니까 웬만한 좋은 낚싯대는 이제 써보니까 좀 알겠더라고 보니까요. 그래서 추천하는 거지, 이거는 사고 안 사고는 본인의 마음이고 하다 보니까 제가 그냥 써보는 낚싯대 중에 최고라 생각하기 때문에 그냥 알려드리는 겁니다. 서버 별거 다 주네. 이야, 가비초밥이네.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. 오후쯤 되니까 날씨가 또 이렇게 또 밝아지더라고 보니까요. 근데 여전히 파도는 높았습니다. 그날 오후 내내 거의 파고 한 일 점 이, 일 점 삼이 왔다 갔다 했습니다. 안 그래도. 또 한 수 했습니다. 아, 사이즈 빵빵한 것들 자주 올라오네요 보니까요. 이 맛으로 낚시하는 거 아닙니까? 이야, 빵빵하죠?
Ooh, got me feeling dizzy from the summer haze. 'Cause we got the sunshine of the poolside. Such a fun time living for the high life. Bring the right vibes and the tan lines. Keep the free mind, yeah. 'Cause we got the sunshine for the poolside. Such a fun time living for the high life. Bring the right vibes and the tan lines. Keep the free mind, yeah. 'Cause we got the sunshine on the poolside. Such a fun time living for the high life. Bring the right vibes and the tan lines. Keep the free mind, yeah. 'Cause we got the sunshine on the poolside. Such a fun time living for the high life. Bring the right vibes and the tan lines. Keep the free mind, yeah.
네, 심해 갑오징어 집에서 이렇게 튀김으로 해 먹으면 정말 맛있습니다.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.